이걸 어떡하지? 장난을 너무 심하게 쳤나? 말하는 강아지 벤이 상태가 마탱이가 같다던데 괜히 미안해지네.
아!
오, 오빠!
아, 푸딩! 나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이미 폐가 터졌어. 나 기웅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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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약골이라서 그래. 오빠.
어.
벤이 눈가를 뒤집고 우리를 쫓아왔잖아.
응.
벤이 왜 저렇게 변했는지 다음 단서를 찾으려면 우리 톰을 만나러 가야 하거든?
아니, 난 알고 있어.
뭔데?
푸딩이 선 넘게 <laughs> 장난 전화했잖아. 그건 아니지. 나 같으면 눈 뒤집었겠다.
아니야!
어?
내가 장난 전화해서 그런 거 아니야.
맞아!
씩씩 벤이 이야기한 녀석들이 저 녀석들인가?
어디서 감히 바닥에 눌러붙은 껌 같이 생긴 애들이.
오, 오빠!
어? 푸딩!
톰하고 엔젤라잖아!
이야, 벤의 복수다.
너희가 내 베프 벤한테 시도 때도 없이 장난전화 한 녀석들이지?
저, 저, 그, 그게...
으, 갑자기 왜 이러지?
뭐야, 자기야, 왜 눈이 뒤집어졌어? 어라, 나도 왜 이러지?
어?
어, 푸딩!
톰의 상태가 이상한 것 같아. 벤이랑 똑같은 눈가를 하고 있어.
눈, 눈이 빨개!
죽어, 푸딩 집사.
오빠, 이러다 진짜 큰일 나겠어.
어? 푸딩, 얼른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해커제나 이미 칼에 찔렸는데.
뭐야, 해커 제나가 우리 편을 들어주고 있어.
겁나 든든한데? 제 사랑해요, 김제나!
김씨야? 아, 한국 사람이구나.
몰랐어? 어.
<laughs>
<laughs>
얘들아 미안해. 내가 벤의 전화를 해킹하는 바람에 내가 톰과 엔젤라를 어떻게든 막아볼 테니까 벤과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변한 단서를 찾으려면 캠프사이트로 가. 거기서 무언가를 찾을지도 몰라.
우리 해커 제나 말대로 캠프 사이트로 빨리 가자. 거기로 가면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가자! 가자, 빨리 와, 오빠!
자!
오빠!
푸딩! 푸딩! 이게 무슨 일이야?
아까 해커 제나가 캠프 사이트 오라 그랬더니 여기 이상한 짹짹이랑 벤이랑 막 쫓아오고 있어!
어? 아니, 이건 아니잖아!
살려줘!
나 푸딩 따라갈게. 근데 뒤에 쟤들 미친듯이 쫓아와!
오빠 빨리 와! 빨리 문 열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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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문 열고!
야, 여기 들어가면, 와! 와! 야, 여기 들어가면, 와! 와! 개구멍, 개구멍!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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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사맨이다! 어, 도망쳐! 도망쳐! 아, 이 보라색 열쇠 어디다가 쓰지?
어, 잡았다. 얘 던, 던 놓자마자 마자 걸렸네.
어, 저기다. 아!
아, 푸딩!
가면 안 돼, 가면, 어.
오빠, 잠시 우리 악몽을 꿨나봐.
어.
꿈속에서 뱀들과 짹짹이랑 추격전을 한 것 같은데?
푸딩 저번부터 왜 자꾸 악몽을 꾸지?
몰라, 나 기저귀가 축축해졌어.
<laughs> 안 돼! 무거워졌어?
잠자면서 무서워서 죽었나봐.
오! <laughs> 개웃겨.
모든 일이 잘못되기 전에 톰이 벤에게 이곳에서 만나자고 했어. 우리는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내야 해.
미안, 피에르, 뭐가 잘못된 건지 알아야겠어. 이건 벤에게 도움이 될 거야.
제발 톰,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우리가 너를 도와줄게.
아무도 내가 하는 걸 막지 못해.
톰 개귀여워.
옆모습 척키 닮지 않았어? 오빠, 저기 짹짹이가 친구 뒤를 쫓아 방향 틀어서 나 쫓아오고 있어.
이히? 아,
어떡해.
푸딩 어딨어?
살려줘, 도망쳐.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아, 오빠, 나 약 올렸어.
오, 안녕.
오빠 일어나, 빨리 일어나.
어, 푸딩 일로 와봐.
어디, 왜?
이 친구 뭐야?
오빠 그럴 시간 없어. 오빠 열쇠, 어, 열쇠 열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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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나 검은 키 얻었어. 검은 키를, 아, 저기 밖에 있다.
어, 좋아. 근데 푸딩, 저 새는 갑자기 왜 미쳤을까?
저기 가면 돼. 어? 몰라. 아무래도 아까 톰이 들고 있던 물약을 먹고 미쳐버린 거 아닐까?
응. 아, 푸딩 나 너무 급했어.
아, 진짜. 오, 오빠 얼마나 안 씻었으면 물이 콧물이 됐을까? <laughs> 더러워.
초코우유야 이거. <laughs>
오빠 저기 짹짹이가 오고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오빠 이거 나이파 먹어. 오빠 이거 먹어.
어, 오케이.
이거, 이거.
아! 푸딩 설마 안 죽었지?
안 죽었어. 나 진짜 안 죽었어. 나 진짜 죽을 뻔했어.
푸딩.
오빠.
아니 푸딩 방금 겹쳤거든 순간.
나도, 나도 봤는데 나 안 죽었어.
<laughs>
어, 나 하얀 자물쇠 찾았어. 여기 없는데 열쇠가?
쉬, 손 씻고. 여기 열쇠 이거 아니야? 갈색?
오빠 내가 내가 먹어야 돼. 안 돼, 이 친구가 먹었어. 아, 오빠! 짹짹이 와! 나와, 나와!
오, 오, 오! <laughs> 어? 푸딩 밖에 차가 한 대 있는데 열쇠랑 연료가 필요하대.
아, 그러면 그 재료들을 찾아서 그 차를 타고 여기서 탈출하는 건가 봐. 어, 나만 쫓아오지 왜? <laughs> 무슨 소리야.
푸딩이 많이 잘못하긴 했지. 아 진짜? <laughs> 푸딩 나 지나가는데 갑자기 튀어나왔어. 어.
여기에 엄청 높은 계단이 있거든?
계단?
어.
푸딩! 나 갈색키 먹었는데 죽었어! 안녕? 나 부활했어.
설마, 어머! 고향에 잘 갔다 왔어?
어.
어, 여기 쪽지가 있는데?
그가 나에게 이상한 걸 마시게 했어. 이상한 느낌이 들었지만 곧 괜찮아졌어, 엔젤라가.
그럼 엔젤라한테 물약을 먹인 사람이 톰인가? 여기로 올라가자. 와, 어떡해, 짹짹이가 우리 따라오고 있어.
오, 어? 빨간 열쇠 찾았다.
빨리 열어. 오빠!
왜?
떨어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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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녕?
<laughs> 오빠, 나 핑크색이야!
푸딩!
나 핑크색 열쇠 먹었어. 오빠 조심해. 거기에 피에르가 올지도 몰라.
오케이. 아, 제 이름이 피에라였어?
어, 피에르.
아, 피에라를 피해라.
아. 혼내주고 싶다.
피에르.
열쇠고. 오빠, 물약을 먹었는데! 도망쳐! 오빠, 나 물약을 얻었어.
물, 물약 어디였어? 물약 누구한테 줘야 되나? 아, 아까 눈 맞은 애 있는데 걔한테 치료약으로 주자.
어, 좋아, 좋아. 자, 친구야, 많이 아팠지? 내가 이 물약을 줄게. 냠냠. 오빠! 오빠, 자동차 키를 얻었는데?
아, 진짜?
자동차에 시동 걸어서 여기서 탈출하면 될 것 같아.
푸딩, 앞에 저기 자동차 있어. 저거야, 저거. 내가 아까 본 거야, 요거야.
아, 이 자동차구나.
근데 푸딩 시간이 없어. 어떻게 연료통을 못 구하겠는데?
연료통 빨리 가져오자. 오빠, 연료통 구해와, 빨리.
응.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푸딩. 나 믿지 마.
어? 어? 믿지 말라고?
나 믿지 마. 어, 나 못 찾아. 아, 이거 절대 못 찾아, 푸딩. 이거 진짜 절대 못 찾을 듯. 찾았다.
아니, 얘, 어, 찾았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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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오빠, 제발! 십 초!
어, 푸딩, 나 안 될 것 같아.
오빠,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플리즈!
푸딩!
왜
나 지금 이제 뭐 안 돼!
오빠, 안 돼!
푸딩!
오빠, 달려, 달려! 아직 남았어, 시간!
달려, 달려, 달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친구야, 빨리 열려놔!
뭐야!
오빠, 빨리 와!
갈게!
열쇠 걸어, 걸어, 걸어! 걸어, 넣었잖아!
와, 갔다!
치료제야?
벤은 많이 아파? 이 물약과 관련이 있는 걸까? 내 친구 진저가 우리를 도울 수 있을지도 몰라.
우리 이렇게 무시무시한 캠프사이트에서 피에르를 피해서 탈출을 했어.
그래서 우리 단서 좀 찾았어?
어, 단서를 찾았지.
뭐야, 나 모르겠는데.
톰이 물약 같은 거를 줬잖아.
응. 아, 맞아. 그 물약이 원인이었어? 응.
엔젤라도 물약을 먹고 이상해졌다니까 그 물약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응, 응. 응, 응. 우리 다음에 물약을 수사해볼까?
어, 다음에는 진저라는 친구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니까 다음 챕터에는 물약에 대해서 더 알아보자.